그렇기 때문에 예, 특히
자, 여러분 모르는 사람이다.
아, 우리 학생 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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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자, 여러분 모르는 사람이다.
그냥? 아, 죄송합니다. 아, 나 뒤에
Love me, love me, love me, love me.
I'm up, I'm up, I'm up, I'm up.
멋있죠? 어제 밤새
잘 몰랐는데 조선
네. 아유, 아유, 잘.
네, 자리에 들어가.
네.
먼저 월드리서치 영 사원입니다.
입니다. 자, 그럼 공기업
삼겹살 먹자고 하실 거고 <laughs> 눈치가 좀 없으신.
기업에 지금 일하고 있는 사람들이고 60%
측에 간다면 그거에 따른 자격증이 틀려질 수 있고 내가 여러분들이 말하는 소위 사무직에 가려면 아닙니다. 그거는 1, 2, 3, 4 있는 사람.
이쁜 사람이요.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저도요, 저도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지원하는 그런 사업부다 보니까 그 매장을 지원을 하는 업무가 매장은 365일 계속 문을 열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토요일 같은 경우에는 일부.
자리로 들어가 주시고요.
저는 중소기업엔 관심이 별로 없었는데 요번에 대해서 좀 더 잘 알게 되었고 좋은 쪽으로도 알게 되었고 나중에 취업할 때 중소기업 쪽으로 선택하고 싶어요.
중소기업이라는 게 저희한테 굉장히 낯설고 어려운 부분인 것 같아요. 그런데 이번에 이 콘서트를 보면서 많이 알았던 시간 같아요. 왜냐하면 제 친구들도 반응이 아, 중소기업이 이런 곳이구나. 그런 걸 느낄 수 있는 게 굉장히 가장 뿌듯했던 것 같아요. 아, 진짜 재밌었어요.
재밌었어요.
자, 저희 중소기업 힘낼 수 있도록 화이팅 한번 외치고 갑시다. 화이팅!
중소기업 화이팅! 아, 중소기업 좋아요.